아니 진짜 브리기테 하나 너프당했다고 둠피스트가 이렇게 달라지나? 둠상필입니다 여러분들.
힐 밴.
왜 힐 밴인 것 같은데?
맞다. 왼쪽에 겐지. 그래. 자리야. 트레 뒤, 트레 뒤, 왼쪽, 왼쪽. 트레 짤.
추방 돼요, 추방 돼요.
어, 야, 너 죽었다. 맞죠?
바스필, 바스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으, 불사장치 내 이 녀석.
자리야 볼래, 자리야 볼래?
바티스트부터 맛있게 먹으러 가야겠다. 나의 포식을 방해하다니.
아, 오케이, 좋다. 이스필, 이스필, 이스필.
나이스. 아, 잡혀가자, 잡혀가자, 잡혀가자. 자리야, 좀 떴냐? 짤. 나이스.
브리 브리기테 고인됐다니까 지금?
에?
아니, 아니.
선배인데?
깎여줄게. 왜 여기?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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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찍으면 추방 돼요, 찍으면 추방 돼요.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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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뭘 벌써?
죽이라 먹어요? 어, 나 화면 있어, 화면. 아, 나 죽이라 하면 되나?
됐다, 개다.
네.
근데 사탄 턴. 아마?
아, 펄로 빠졌다, 이거.
What, what the, what the?
아라온.
바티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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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티만. 빠졌다 갈게. 떨어질 거야? 바티만, 바티만, 바티만. 아, 빠졌다, 빠졌다.
어, 낯선 것 같은데?
뒤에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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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아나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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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까지.
어, 씨발, 미안. 아.
야, 얘들아, 뒤에 아나 봐야 돼. 뒤에 아나 봐야 돼. 아나, 아나, 아나. 신나 이러냐? 나이스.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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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안 되나?
야, 너 보이는 거 아니야, 이거.
개 아깝다. 아.
짤, 짤.
이게
어, 야, 씨, 아, 미안. 나이스, 짤.
할 수 있어? 다 빨렸는데? 잘했을 밖에 없어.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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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테레, 테레 봐줄게, 내가.
그래도 원인데?
오케이. 잘랐어.
지금은 주방대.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아, 뭐야, 왜 벤치 가져가냐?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얘네 백클이 나왔다. 이제 자리에 있다. 자리에 개피, 자리에 개피.
어, 나이스.
야, 야, 잠깐만. 원숭이 짤, 원숭이 짤. 몇 개피, 몇 개피, 진짜 몇 개피. 몇 개피, 나이스.
나이스. 아니 진짜 브리기테 하나 너프 당했다고 둠피스트가 이렇게 달라지나? 둠상필입니다 여러분들. 야, 둠피스트. 야, 킬금질금. 애쉬.
둠피 있어, 저기? 애쉬, 애쉬, 오케이, 오케이. 애쉬 겐지.
와, 뭐야.
하나 개피.
아리대? 던졌는데?
어, 야, 잠깐만. 아, 녹았다.
어?
나 힐 밴 맞고. 어우. 잘해주는데. 내가 빨리 녹았다.
아니 둠피스트 몸뚱아리 좀.
아이고, 키도 죽었다. 다음.
주방 가능?
야.
주방 가능?
네네.
야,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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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나이스, 겐지, 개피, 짤. 나이스.
주방 가능? 주방 가능?
걔 먹어도 되지 않나?
주방 가능하니? 주방, 주방 가능하니?
어, 나 케어 좀.
잠만, 잠만, 잠만.
주방 있어요, 주방.
이게
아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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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주방, 저쪽도 주방이라니.
어.
오케이, 오케이. 지금 가야 되나?
네.
지금 go go? 지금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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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저 주면 안 돼요.
안 될 것 같아.
아, 좀 살려. 야, 나 이거 자리야 못 잡나?
야, 뭔, 뭔, 뭔 거야, 잠깐.
Nice.
어.
야, 원생이 괜찮아,
아, 자,
<laughs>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비비고 있을게, 메이가.
나 집에 가.
야, 죽었다, 이거.
아야야. 쟤네 원일, 원일, 원일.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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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브리필, 브리필.
아니, 와, 이 아다리 뭐냐?
야, 잠깐만, 잠깐만. 야, 안 될 것 같아. 다, 다 막고 있어.
아, 나 궁 있는데. 아, 까비. 아, 진짜 아깝다. 이거 한 번, 한 턴 막으면 그때부터 그, 제대로 된 건데.
엔지랑 나머지 하나 뭔지. 아, 깜이야. 다 걸. 왼쪽 겐지. 막, 나이스. 야, 애쉬,
뭐야, 뒤에 윈선인데.
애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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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애쉬 다이나마이트.
야,
야, 이거 자냐 실화냐? 와.
시작.
와, 너무 아파. 이건, 아, 이건 안 돼? 뽕 좀 가자, 이거.
저 자요. 에, 다 왔어, 다. 아이고, 죽어버렸나?
나이스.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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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채우나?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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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뽕둥, 뽕둥.
잡고 있을게.
제가 직접 거점을 점령하겠다.
어, 진짜 아무것도 못했네. 왜? 화물 떨어지면 안 된다?
애들 다이브 치고 랠리 키고 버티자.
어이구, 어, 쏘리, 쏘리.
오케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수입이라 괜찮아, 수입이라 괜찮아, 수입이라 괜찮아. 좋다.
랠리 키고 버티면 돼.
얘네 자탄 있다. 완전 자탄 온다.
랠리, 랠리, 아, 킨 거구나.
빨리 켜야 돼. 아, 녹았네. 와, 진짜 야, 너무 못 든다.
아, 암살하려고 갔는데 내가 암살당해버렸어. 아,
와.
아이고. 내가 좀 안전하게 할 걸 그랬네.
자리 어때? 자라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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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 리로.
나이스! <laughs> 어우, 사십오 층 턱걸이.
그냥 이 구독 한 방이면 된다. 고맙다.